신세계 포인트 카드를
지금은 5시 46분이고 아직 해도 안 뜬 시간입니다. 전라도 남원이거든요. 제가 왜 여기 있냐면 지리산 둘레길 트레킹하러 왔습니다. 갑자기 생각을 해보니까 힘든 일을 한 지가 되게 오래된 것 같은 거예요. 맨날 실내에만 있고 놀기만 놀고. 그래서 그냥 갑자기 왔어요. 급하게 가방이랑 배낭이랑 <clears throat> 이런 것도 사고. 지리산 둘레길 중에서도 여기가 지금 3코스거든요. 힘든데 되게 경치도 좋고 그렇다고 하대요. 그래서 일단 일로 왔어요. 아직 너무 덥잖아요. 근데 일단 가보려고요. 힘들면 중간에 포기할 수도 있고. 한 8시간, 9시간 걸린다고 해가지고 아침부터 여기 있습니다. 이거만 먹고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. 여기가 시작입니다. 제 3코스. 해가 되게 빨리 뜨네. 이제 출발했고요. 사람도 없고. 근데 이 날씨에 걷는 사람 있을까요? 사실 좀 걱정이긴 합니다. 아, 낮에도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. 근데 힘들면 포기할 수도 있지 뭐. 1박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저는 일단 해가 지기 전에 다 돈다는 마인드로 나오긴 했는데 촌입니다. 공기는 또 되게 좋아요. 지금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데 너무 시원하고 좋네요. 딱 이 날씨만 계속 됐으면 잘 걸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이게 중간중간 이정표가 있습니다. 찾아보니까 빨간색이 정방향, 검은색이 역방향이라고 하더라고요. 잘 모르겠으면 그냥 직진만 하래요. 이정표 나오기 전까지. 평화롭네요. 저 안개 보이십니까? 멋있네. 오, 예쁘게 해놨네요. 벽화도 열심히 그려놓고. 시원할 때 열심히 걸어둬야 된다.
두 갈래길입니다. 하나는 선화사 적혀있고 산으로 올라가고, 하나는 밑으로 내려가요. 과감하게 밑으로 내려갑니다. 산길로 안 갑니다. 날파리들이 씨 닭을 풀어놓고 키우네. 아씨, 평소에 등산 이런 것도 씨 가끔씩 해야 되는 거다. 여기 쉼터 같은 게 있네요. 테이블도 있고 쉬어라고 있는 거니까 한 5분만 쉬었다 갈게요. 아, 좋네. 잘 해놨네. 날파리 많은 거 빼고 이제 땀납니다. 차가 씨. 벌레도 너무 많고 해도 슬슬 떠가지고 무장을 좀 했습니다. 아, 그래, 시원해 좋다. 젖은 풀냄새. 완전 산길이긴 한데 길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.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둘레길은 그냥 가겠는데, 물론 저는 아닙니다. 등산 안 좋아하기 때문에 힘들어요. 거미줄 졸라 많네. 이런 에너지바는 배고프기 전에 하나씩 먹어줘야 된다는 거 내 실수했어. 벌써 배가 고파요. 다리는 괜찮은데 발바닥이 좀 아프네요. 야, 경치 죽이네. 산길 다 내려와가지고 나왔고요. 경치가 좋긴 좋습니다. 안개가 껴있긴 한데 이것도 괜찮아요.
스탬프 찍는 게 있어요. 물론 저는 찍는 수첩이 없습니다. 1분만 쉬겠습니다. 슬슬 다리가 아프네요. 얼추 한 3분의 1 정도 왔나? 저 지리산인 것 같은데 무슨 있네. 원래 처음에는 오늘 걸으면서 그냥 뭐 인생 생각도 하고 그럴 생각이었는데 힘드니까 별 생각이 안 드네요. <laughs> 포기도 뭐 할 수 있는 거지 뭐. 근데 아까 배가 되게 고팠거든요. 근데 또 지금 별로 안 고프네. Runner's high 막 그런 일종인가. 끝이 없네, 오르막이. 아이고 잘하지. 아니 보니까 올라가는 길은 그냥 오르막길이고 내려가는 길은 계단이 많네. 역방향으로 오면 되게 힘들겠는데? 뭐가 더 힘들까요? 지금 일단 내가 제일 힘들다. 산악회 분들이 저런 끈 같은 거 중간중간 묶어놨거든요. 혹시나 길이 맞나 싶으면 저런 거 보면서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길이 비 올 때 범람하고 미끄러서 위험하대요. 비 올 때 이런 데 오시는 분들도 있나? 벌레만 없으면 진짜 살겠다. 문이 잠겨 있더라. 시원한 음료수 하나 먹으면 좋겠다. 여기가 중간에 막 펜션 같은 거 있고 그런 동네인가 봐요. 아, 근데 이 똥냄새가 많이 나네. 아, 뜨거워라.
보이나요? 얼추 반은 왔습니다. 반이나 더 남았네. 아, 경치는 죽인다. 힘이 조금 나네. 근데 아주 조금. 그늘은 되게 시원하고 좋다. 아, 올해 여름 진짜 긴 것 같지 않습니까? 계절이 이제 봄하고 가을은 없다. 좀 쉬다 가겠습니다.
그래서 걸어오더라고.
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?
네, 일로 쭉. 우리 남편이 원래 이거를 좋아.
네, 네. 사장님 되게 친절하시네요. 직접 나오셔가지고. 지금 반 넘게 왔거든요. 좀 천천히 가도 충분할 것 같아요. 오늘 하늘이 조금 뿌옇거든요. 아, 그것만 아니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. 10시 좀 넘었는데 졸라 덥습니다. 땀이 막 주룩주룩 흐르네. 아, 미친 오르막길 제일 힘든 것 같은데? 집에 갈까? 와, 경사 개빡셉니다. 지금.